고속도로 개통으로 서울 근접성이 좋은 집이 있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광주입니다. 현이네 집 정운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추자동에 있는 신축빌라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요 도로입니다. 사십삼 번 도로, 포은대로, 오포로, 추자길, 그리고 세종 포천 고속도로 오포아이씨가 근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신축빌라 우리팰리스타운 같은 경우는 지금 세종 포천 고속도로 오포아이씨가 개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서울, 강동, 송파 쪽 이동하시 괜찮은 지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내 지하철역은 경강선 경기 광주역이 육 점 육 킬로미터로 자가용 십이 분 거리고요. 그리고 단지 바로 옆쪽으로 초등학교, 오포초등학교가 있는데요. 거리는 백오십구 미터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우리팰리스타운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광주 추자동입니다. 분양세대는 두 개동 열여섯 세대로 나와 있고요. 오늘 안내드릴 집은 이제 투룸으로 제가 안내드리겠습니다. 전용면적 열다섯 평에 실사용 면적 스물다섯 평으로 방 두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나와 있는 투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내 쓰리룸도 있는데요. 테라스 그리고 일반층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필로티 주차장으로 지금 일 층이 이제 만들어졌다 보시면 되고요. 승강기, 방범용 씨씨티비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준공후 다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입주 언제 날짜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주차시설도 세대당 한 대씩 주차 가능하십니다. 무인 택배함이 주차장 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승강기, 방범용 씨씨티비 네 채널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먼저 투룸을 먼저 안내해 드리고요. 쓰리룸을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투룸의 경우는 층에 두 세대씩 지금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일 호 라인은 쓰리룸, 이 호 라인이 투룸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관입니다. 중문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반투명 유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세 칸이 만들어져 있고요. 한 칸은 전신 거울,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 시공이 되어 있고 입구 벽체도 창호로 시공이 된 게 특징입니다. 투룸 실내입니다. 전용 면적은 열다섯 평에 실사용 면적 스물다섯 평으로 방 두 개와 욕실 두 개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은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과 이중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디귿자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 전기 쿡탑 삼 구, 후드 매립형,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방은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이 없지만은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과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중 창호 및 보조 픽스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슬라이딩 수납장과 세면대, 보조 샤워기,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과 방 사이에 공용 욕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파티션으로 해서 샤워시설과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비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과 작은 방 쪽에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보일러 일 등급 도시가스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 공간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천정에는 자동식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추자동에 있는 신축 빌라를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두 개동 열여섯 세대로 쓰리룸과 투룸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쓰리룸도 아주 예쁘게 나와 있는 그런 구조라 보시면 되고, 그럼 제가 계속해서 간단하게 쓰리룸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쓰리룸 같은 경우는 백일 동과 백이 동에 있는데요. 지금 백일 동 쓰리룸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층에 두 가구씩 배치가 되어 있고, 오늘은 일 호 라인 쪽 쓰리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관입니다. 중문 삼 중 슬라이딩 반투명 유리로 되어 있고요. 신발장 세 칸, 한, 신, 한 칸은 전신 거울과 일괄 소등 스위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쓰리룸의 면적은 전용 열아홉 평에서 이십 평이고 실사용 면적 이십구에서 삼십일 평으로 지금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 이중 전면 창호, 그리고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안방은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이중 창호 및 보조 픽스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으로 해서 드레스룸 공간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파티션으로 해서 샤워시설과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디귿자식 구조로 상부장과 하부장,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기 쿡탑, 후드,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이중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조 픽스 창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는 보일러 일 등급 세탁 공간, 자동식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파티션 샤워시설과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추자동에 있는 신축 빌라를 안내드렸는데요. 오포아이씨 개통에 따른 교통이 좋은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